알바 알제이디 진상. 그날 알바를 하고 있었는데 술 취한 아저씨 두 분이 들어오셨어요. 한 분 A는 뚜레쥬르 커피가 맛있다. 다른 분 B는 와플 대학이 싸다. 이걸로 티격태격 하시다가 A가 커피 한 잔을 주문하셨어요. 저는 커피를 내리고 있었고 계산은 안 하고 계속 말싸움만 하시다가 B가 안 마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속으로 아싸 했는데 같이 일하시는 분이 이미 커피를 내려서요 이러시는 거예요. 결국 B가 좀 화난 듯이 그럼 한 잔 주문할 테니 컵 두 개에 나눠달라고 하셨어요. 저는 알아듣고 커피를 나누는데 또 같이 근무하시던 분이 잘못 알아들으셔서 두 잔을 찍으신 거예요. 하. 그걸 본 B가 갑자기 이것들이 내 돈을 훔쳐가려 한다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화를 내시는 거예요. 결국 A가 대신 결제하시고 B를 밖으로 내보내셨는데 잠시 후에 B가 다시 들어와서 에식스들 확 때려버릴까 보다. 이런 X들은 영상 찍어서 뉴스에 내보내야 돼 라면서 욕하고 때리려고 하는 거예요. 요 다행히 정신 차리고 계셨던 A가 또 끌고 나가셨는데 끌고 나갈 때 A가 B의 뺨을 빡 소리나게 때리셔서 진짜 무서웠어요. 유유. 결국 집에서 내 엄마한테 얘기하다가 오열 엔딩.